좋은 물을 알고 계시나요? 물은 매일 마시지만 정작 제대로 알고 마시는 분은 많지 않습니다. 오늘은 생수, 끓인 물, 정수기 물, 헷갈리는 이야기 딱 정리해 드릴게요. 먼저 하나만 기억하세요. 물에는 원래 영양소가 거의 없습니다. 비타민도 없고 단백질도 없습니다. 물의 역할은 영양을 주는 게 아니라 몸을 정리하는 일입니다. 끓인 물에는 미네랄이 없다는 말 사실이 아닙니다. 미네랄은 열에 약하지 않습니다. 100도로 끓여도 칼슘과 마그네슘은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. 다만 양이 많지 않을 뿐입니다. 그렇다면 페트병 생수는 괜찮을까요? 정상적으로 보관된 생수는 큰 문제 없습니다. 하지만 뜨거운 차 안에 둔 생수, 햇빛 아래 오래 둔 생수는 피하는 게 좋습니다. 페트병은 재사용하지 마세요. 그럼 어떤 물이 가장 좋을까요? 정답은 하나가 아닙니다. 집에서는 끓였다 식힌 물, 외출할 때는 소량의 생수, 정수기는 관리 잘 될 때만. 이 조합이 가장 현실적입니다. 어떤 물이든 한 번에 많이 마시지 마세요. 특히 아침 공복에는 천천히 나눠서 마시기. 몸이 편한지가 가장 중요한 기준입니다. 완벽한 물은 없습니다. 내 몸에 부담 없는 물이 가장 좋은 물입니다. 하루 하나 꼭 알아둘 생활상식, 1분 생활상식 루틴.